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무더위가 식을 줄 모르니 짜증만 나고 그러셨죠?
맞아요.
예. 지금 이 시간만이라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더위를 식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건희
전신자 인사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근데 선생님 참 젊어 보이세요.
왜 이러세요 또?
어, 혹시 비결이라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건희 씨가 더 젊어. <laughs> 아유, 특별한 건 없고요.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지난 거 생각하면 후회도 많고, 그러니까 후회한들 소용이 없으니까 열심히 뭐 좀 좋지 않은 소리를 들어도 아유 그냥 뭐 그러다 말겠지 뭐, 그리고 나만 아니면 되지 뭐, 그리고 얼른 잊어버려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러는 게 조금 좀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이시영 씨가 한 음, 말씀을 가지고 오늘 얘기를 할까 합니다.
예.
아, 우리는 백 세 시대를 살고 있죠.
그렇죠.
백 세까지 살기 위해서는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까요? 하는 글을 가지고 좀 참고로 오늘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예, 예.
건희 씨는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는 사실 특별히 하는 거는 없어요.
<laughs> 그래요?
그냥 그 약을 먹고 있으니까 식사 세 끼니 거르지 않고 꼬박꼬박 잘 챙기고 또 제가 잠이 많아서 잠을 잘 잡니다.
음. 아, 어, 아,
초저녁이면은 <laughs> 자는 습관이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 남편이 제가 머리만 대면 잠 잔다고 대단히 부러워합니다. <laughs> 예.
그럼요. 잠 못 자는 게 얼마나 큰 아주 그냥 힘든 일인데 잠 못 자가지고 아주 밤마다 괴로운 사람이 많아요.
예.
그런 거 보면 건희 씨를 딱 보면 잠을 잘 자는, 잘 주무신다는 걸 보니까 성격도 좋으시고 편안하신 것 같아.
그렇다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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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예.
저도 좀 잠은 잘 자요, 자기는.
예.
뭐 저는 뭐 헬스도 해보고 에어로빅도 좀 하긴 했는데 수영을 좀 하고 싶어서 수영을 하려고 그랬더니 귀가 좀 안 좋거든요, 제가.
예. 예. 아.
그랬더니 귀 때문에 수영은 하지 말라고 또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시니까 뭐 그것도 못하고 지금은 뭐 그냥 부지런히 걷고 집에서 자전거 타는 정도?
음. 네. 자전거 타기.
숨쉬기 운동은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시영 박사께서는 건강하려면 다섯 가지 목표를 갖고 지켜야 한다고 하시네요. 첫 번째는 내 발로 걸을 수 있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아까도 뭐 잠깐 말씀이 나왔지만은 정말 누구의 도움 없이, 그죠?
네. 네네.
내가 혼자 가고 싶은 곳 가는 것도 참 복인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니 말이에요.
음. 그렇죠. 네.
당연한 말씀이신데요. 아, 식물들이 말라서 앙상한 가지에 바삭바삭 말라 떨어지는 것처럼 평생 두 다리를 걷고 다녔는데 무릎 연골, 골다공증, 근육이 줄어들고, 뭐 근육을 살려야 된다는데 뭐 무슨 수로 살려요?
<laughs>
근육이 줄어들고 너무 힘듭니다. 아이고 다리야, 이렇게 아파서 아야야 하고 사는 것이 글쎄 살긴 열심히 살아야겠는데 약 먹고 주사 맞고 하는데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닌가. 저는 다리보다도 팔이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서는 목 디스크가 있어서 팔이 아프다 그러네요.
아. 그러세요? 아. 어 그렇군요.
예, 그것도 뭐 앞으로 열심히 걷지만은 점점 걷기도 힘들게 할 것이고 백 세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면서 그냥 살살 걷고 살살 씹고 그냥 조심조심 다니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건희 씨는 어떻게 잘 걸으십니까?
글쎄요. 뭐 잘 걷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음. 어, 어느 정도?
왜냐하면 예 어 카메라 들고 인제 출사 한번 나가면은 보통 한 두세 시간 정도는 걷게 되거든요.
음. 네. 아유, 많이 걸으시네.
어 지난 금요일에도 그 경복궁 출사 갔어요.
네.
아침 열 시에 가서 열두 시 반까지 걷고 점심 먹으러 갔어요.
아이고, 이 더위에, 이 더위에.
예. <laughs> 아무래도 그날은 아주 날씨가 화창해서 구름도 좋고 그래서 카메라 셔터 누르다 보니까 빠져서 더운 줄도 모르게 되더라고요.
음. 아니, 땀은 많이 안 내요?
네. 많이 나죠 아무래도.
아유, 난 땀 때문에 요새는 잘 걷지도 못해요.
예. 네.
그래요. 아무튼 두 번째는 치매에 걸리지 말아야 한다고 하시는데, 아유, 정말 무서운 게 치매라는데, 그 언제 오는지 뭐 날짜도 모르겠고요.
정말 무섭죠. 예. 예. <laughs> 그렇죠.
앓는 분들 보시면 어, 예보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뇌 세포가 점점 죽어간다고 하니까 제 친구 얘기를 좀 하려면요, 참 얌전하고 여자답고 음식도 잘하고 특히 강된장을 그렇게 잘 끓였어요, 걔가.
온다고 예고도 없고. <laughs> 예. 음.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심심하니 강, 강된장만 끓여주면 너무너무 맛있게 먹던데, 그런 친구가 한 오륙 년 전부터인가요?
맛있죠 강된장. 예. 어.
여행을 같이 갔는데 일찍 자고 말도 별로 없고 표현력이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아.
그때까지 몰랐죠.
예.
그리고 이제 세월이 지났는데 며칠 전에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은 만나요.
아 그러세요?
근데 이제 그 남편이 같이 데리고 와요.
예. 아 그래요?
이제 불안하니까.
아 그렇구나.
근데 보니까 밥 먹는 걸 잊어버려서 또 먹고, 아침에 여보 밥 먹어야지 이런다네.
<laughs> 아유. <gasps>
아까 먹었잖아. 그러면 아니야, 아까 안 먹었어 이런대요.
어머나.
그러니 살이 얼마나 이게 체중이 늘었는지 보기는 주름도 없고 좋은데 남편 되시는 분이 이제 가슴도 답답하고 우울증도 좀 생기는 것 같았어요.
음. 아이고, 딱해라.
그럼요. 가끔 보는 우리도 이렇게 슬픈데 얼마나 힘드실까 싶어서 우리 친구도 힘들고 내 치매 걸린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분 혼자는 행복하다네.
예. 예. 제일 행복하다고 그래요? 예.
주변의 사람이 이제 죽겠는 거지.
예, 예.
그래서 아우, 이게 우리 사는 게 이게 어떡하나 하는 게 많이 친구들이 만날 때마다 쓸쓸해합니다.
마칠 시간이 됐네요.
네, 마칠 시간이 됐네요.
예. 지난 팔월 팔일이 입추였죠. 이제 더위도 물러나고 가을로 접어들게 되니 우리 편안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럽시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건희 였습니다.
전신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